반갑습니다. 부동산 슈퍼바이저 하슈바입니다. 저는 오늘 광안리 해수욕장에 나와 있고요. 이곳에 최근에 접수된 괜찮은 물건이 있어서 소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바닷가 해수욕장 1선은 아니지만 그 2선에 있는 굉장히 평단가 괜찮은 숙박시설 물건이고요. 신축 부지로 적합한 물건이 접수되어서 오늘 소개드리려고 이쪽에 나왔습니다. 여기 해수욕장에서부터 물건지까지 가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같이 가보시죠. 광안리는 부산을 대표하는 관광지인데요. 그 중에서 민락동은 광안리 해수욕장과 수영강을 둘러싸고 있는 자연 친화적인 입지를 특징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부동산 투자 열기도 높게 유지되는 곳인데요. 특히 바닷가 근처 라인의 경우 인접한 광안동과 함께 상권이 아주 좋고 거래되는 금액도 꽤나 높은 편에 속합니다. 다만 용도 지역에 따른 특성이 조금 다른데 광안동에 포함된 해수욕장 라인의 경우 대부분 상업지로 되어 있어 높은 건물들이 마치 커다란 장벽처럼 즐비해 있는데요. 바다가 바로 보이는 일선들은 평당 1억 넘게도 거래가 되지만 그 뒷라인은 확 죽어버리는 치명적인 단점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민락동의 바닷가 1, 2선 라인은 대부분 준주거지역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건물들이 높지 않고 안정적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만큼 거래되는 평단가도 저렴하지만 사실상 광안동과 민락동 두 곳의 경계가 모호해서 관광객이나 유동인구의 상권 직객성은 크게 다르지 않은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현장도 바로 이 준주거지역인데요. 부산광역시 조례에 따르면 건폐율 60%, 용적률 400%까지 적용 가능해서 일반 주거지역 대비 건물을 더 넓고 높게 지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3년 사이 바닷가 근처 민락동 준주거지역 거래 시세를 살펴보면 평당 3천만 원에서 6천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바다 가까운 위치가 6천만 원에 가깝지만 그보다 조금 더 안쪽 위치도 3천만 원대까지는 무난히 나오는 걸 알 수 있고요. 접수된 매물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숙박시설로 운영되고 있는 건물로 34개 객실이 있는 규모입니다. 엘리베이터 있는 5층으로 지하, 지상 모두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연식이 조금 오래되었지만 리모델링을 해서 전체적인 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매매가는 60억으로 평단가 3,100만원대이며 시세 대비 적당한 수준의 금액이고 현 상태 그대로 인수해서 즉시 운영해도 충분히 안정적인 운영 가능한데 최근 금리도 인하되었고 조만간 건설 경기가 회복세로 접어들 때쯤에 신축 부지로 활용해도 너무나 괜찮을 거라 생각됩니다. 현재 수영구 일대 많은 재개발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민락동도 초기 지역인 민락 3, 4, 5, 6구역들이 추진 중이지만 오늘 물건지와는 별개로 떨어져 있어 가치 하락에 대한 우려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해운대 센텀시티와 10분 거리밖에 안 돼서 현재도 시외 행사 참석자들이나 관광객들의 장단기 숙박 비율이 높은 편입니다. 숙박시설로도 충분히 가치가 높지만 향후 방향성에 따라 신축을 해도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을 만한 위치라 생각되네요. 수영구 민락동의 200평 가까운 준주거 지역으로 쉽게 볼 수 없는 물건이니 투자용으로 가치 있는 매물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숙박시설 설명드렸습니다. 이 물건은 아무래도 새로 리모델링 하는 것보다는 신축으로 지어 올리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되고요. 건물 평단가가 준주거지역임에도 3천만 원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 좋은 건물이라고 생각됩니다. 해당 물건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이나 현장 브리핑 필요하신 분들은 표시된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지금까지 부동산 슈퍼바이저 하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